Reference를 같이 이렇게 짬뽕을 해서, 짬뽕 좋아하세요?
네, <laughs> 엄청 좋아합니다.
아, 갑자기 배고프네요. 예.
<laughs> 구 학년, 십 학년은 좀 어떤 상황인가요?
섞어서
에세이로 봤을 때.
아직 어, 십 학년 돼야지 이제 슬슬 이제 아, 에세이를 내가 좀 하는 것 같다.
<laughs> 모든 에세이 대회는 어, 학년보다는 Hi P입니다.
Hi, 미국에교남녀 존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에세이를 추천하는 영상을 하겠습니다.
음. 네, 저희가 대회를 이제 열두 개 다뤄봤는데, 네네, 벌써 열두 개를 다 다뤄봤는데, 이 열두 개 대회들 중에서, 어, 좀 학생의 학년에 맞춰서 이런 학년이면은 이런 대회 준비해봐도 괜찮다라는 영상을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, 어, 일단 이제 저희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참고해 주셔야 될 사항이, 사항이, 어, 물론 어떤 대회들 같은 경우는 칠 학년도 참여해도 되고, 십이 학년도 참여해도 되고, 이런 이렇게 그 범위가 좀 넓은 대회들이 있어요.
아, 벌써요? 아, wow. 네네.
하지만 이제 저희 선에서 판단을 했을 때, 그래도 이런 학년으로 나누면 좋겠다라고 이제 구분한 기준이니까 <laughs> 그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학년 구분을 칠, 팔 학년 그룹 하나, 구 학년, 십 학년, 그 다음에 십일 학년, 십이 학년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서 일단 설명을 해볼 건데요.
네네.
첫 번째, 칠 학년, 팔 학년입니다. 우리 잔이 이제 칠, 팔 학년들은 지금 좀 에세이에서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오버뷰 해주시겠어요?
에세이라는 게 크게 안 잡힌 상황입니다. 네, 아니 그 사실이고요. 중학생 이제 끝나가는 무렵에 있죠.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과제 같은 경우에도 에세이 과제가 있긴 한데 에세이보다는 좀 더 paragraph 아니면 short response, 뭐 잘해야 뭐 삼백 자 이렇게 짧은 글 위주.
맞습니다. 맞아요. 음. 맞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칠, 팔 학년 정도면은 아, 에세이 대회를 막 본격적으로 준비한다기보다는 그래도 한번 좀 try 해볼까?
네네.
어, 요런 정도일 때 이제 저희가 추천하는 대회를 말씀을 드려볼게요. 그래서 대회 첫 번째는 음흠.
Scholastic. 네, 하겠습니다.
네, Scholastic이 뭔가요?
Creative Artistic Writing이죠.
음.
저희가 앞서 영상에다 설명해 드렸다시피 Scholastic은 어, 보통 Creative Writing이 메인이 된 에세이 대회입니다.
아.
짧게는 팔백 자 정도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뭐 그 안에서 또 science fiction, 뭐 해리포터 같은 거 아니면 판타지 아니면 뭐 그런 여러 가지 poem, 창작이 메인이 된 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네, 어, 이 대회는 칠 학년부터 참여를 할 수가 있고 대신에 십삼 세가 넘어야 되다 보니까 그 submission date 그 기점에 이제 십삼 세가 넘어야 되다 보니까 그 학년 그과 <laughs> 네, 그다음에 나이 어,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거는 미국에서 학교 다니는 학생 혹은 캐나다에서 학교 다니는 학생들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.
음, 십삼 세. 네.
네, 네, 저희가 추천하는 두 번째 대회는요, <laughs> 존 락입니다.
네, 굉장히 어리네요. 십삼 세. 존 락입니다. 존 림이 아니고 존 락입니다.
네, 존 락입니다. 발음에 유의해 주셔야 되는데요.
네.
존 락 대회는 뭐죠?
존 락은 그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이자 정치 철학가 중에 한 명이죠. 네, 존 락 이름을 따서 이제 만든 에세이 대회인데요. 그 옥스퍼드랑 이제 프린스턴에서 주최하는 에세이 대회인데요. 일 년에 한 번 있고 이 대회의 특징은 어, 토픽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. 철학, 경제, 뭐 law, 뭐 이런 religion, 뭐 theology 이런 식으로 해서 큰 카테고리 안에서 아예 토픽을 줍니다. 여러분들이 고를 필요가 없습니다.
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지금 칠, 팔 학년한테 추천하는 만큼 요 학년들 같은 경우는 주니어 카테고리라는 별도의 이제 카테고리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내가 나이가 어 십오 세가 아직 안 됐다라고 하시면은 주니어용으로 이제 참여해 보실 수 있고 international 학생들까지 다 참여 가능합니다.
크게는 칠 학년, 팔 학년이 할 수 있는 대회 중에서 가장 무난한 대회 중에 하나인 게 토픽 옵션도 많고 어, 일단은 시작을 하는 스타트로서 예, 적합한 대회라고 생각합니다.
음. 네, 어, 그리고 저희가 추천하는 칠, 팔 학년 세 번째 대회는 음흠.
에인 랜드 대회입니다.
에인랜드도 마찬가지로 철학자의 이름을 따서 만든 대회이죠.
네, 맞습니다. 이제 미국 철학자 이름을 따서 만든 대회고요. 어, 크게는 저희가 어, 크게는 mainly 에인 랜드가 총 세 권, Three Different Logos에 대해서 에세이를 쓰는 건데요.
음.
어, 이 대회는 존 락이랑 조금 다르게 좀 철학이 메인이 되고 철학이 많이 포커스가 되기, 되기 때문에 철학에 관심 있는 이제 칠 학년, 팔 학년 학생들 추천합니다.
네, 어, 이 대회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세 개, 세 가지 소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칠, 팔 학년이라고 하셨을 때는 Anthem을 조금 더 추천을, 추천을 드리는 게 요게 조금 더 분량을 좀 짧게 쓸 수도 있고, 어, 뭐 그런 점이 있다 보니까 네, Anthem을 추천드리고 저희가 추천하는 마지막 칠, 팔 학년 대회는 에이치아이알, Harvard International Review입니다.
네. 음.
요거는 잠깐 유의사항이 있는데, 어, 에이치아이알 같은 경우는 구 학년부터 차, 사실 참여가 가능한 대회인데 요 칠, 팔 학년 카테고리에 넣어놓은 이유가 팔 학년 이제 그 두 번째 학기 시점, 그 해에 이제 상반기가 되겠죠. 그 상반기 때 이제 준비를 한 다음에 여름방학 기점에 그걸 제출을 하면은 그게 이제 구 학년으로 이제 분류가 되다 보니까 준비는 팔 학년 때 하시고 구 학년 때 제출하실 수 있는 대회이기 때문에 넣어놓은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에이치아이알은 어떤 대회죠? 간략하게.
International Affairs가 메인이 된 대회고요. 음, 크게는 이 대회도 큰 틀은 줍니다. Theme A, B 이렇게 theme 한, 한 개 혹은 두 개를 주는데요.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International Affairs에 다룰 수 있는 sub category를 하나 고르셔서 이 theme을 이용해서 토픽을 하나 만들어서 천이백 자 max로 쓰시면 됩니다.
음.
Reference도 나름 열 개에서 이십 개 정도 필요하고요. 어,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앞선 설명해드린 그 존 락이랑 어떻게 보면 에인이랑은 조금 차별적인 게 조금 더 현실을 많이 어, 기반한 지금 사회가 좀 겪고 있는 이슈, 실질적인 문제를 다루는 이제 메인이 된 그 컨셉이 대회이기 때문에 네, 그렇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저희가 이제는 구 학년, 십 학년으로 넘어가 볼 텐데 구 학년, 십 학년의 대회를 준비하는데 가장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시점, 꽃이 피는 시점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, 구 학년, 십 학년은 좀 어떤 상황인가요? 에세이로 봤을 때.
아직 어, 구 학년, 십 학년, 특히 구 학년 학생들은 이제 막 high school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크게는 팔 학년이랑 크게 차이는 없고요.
<laughs> 음.
이제 십 학년 돼야지만 이제 구 학년 때 여러 가지 assignment를 하고 학교 분위기랑 여러 가지를 받기 때문에 십 학년 돼야지 이제 슬슬 이제 아, 에세이를 내가 좀 하는 것 같다, 아는 것 같다.
음.
나름 구 학년 때 아니면 십 학년 때 첫 번째 semester에 이런 과제를 받으면서 나름 오백 자, 천 자 이런 정도의 이제 분량이 이제 글을 쓰면서 나름 자신감이 생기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, 크게 이제 어떤 데가 그래도 과목이 좋다, 나중에 어떤 걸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그래도 큰 그림이 조금씩 정해지는 시기인 만큼 굉장히 에세이 대회를 준비하기에도 어, 적합한 시기인데요. 저희가 추천하는 구 학년, 십 학년 대회 첫 번째는 존 F. Kennedy 어, Profile in Courage입니다.
저, 아, 존 F 케네디 그 미국 대통령 이름을 따서 만든 건데요.
음,
그분의 이제 그 여러 가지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대회인데 이 대회는 어, 크게는 여러분들이 그 한 인물을 그 고르셔야 돼요.
음,
그 인물이 저희가 투표를 해서 뽑은 미국에서 보면은 local 아니면 state 아니면 저 national or federal level에 있는 대통령뿐만 아니고 상원 의원, 뭐 하, 상원, 하원, 뭐 주지사 등 여러 가지 이런 나름 유명하지는 않지만 나름 이분이 정치적인 것뿐만 아니고 실제로 이 인류 나라를 위해서 자기 정치적인 신념을 포기해서라도 여러 가지를 이렇게 sacrifice 해서 이런 업적이 있다라는 걸 그분을 고르셔서 그분에 대해서 업적을 쓰시면 됩니다.
음, 음. 네, <laughs> 말이 빠르시네요.
네, 왜 웃으세요?
네, 어, 요 대회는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이 참여하실 수가 있으시고, 미국에서 이제 그 학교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해외에 계신 경우에는 미국 시민권자여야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
네.
네, 저희가 추천하는 구 학년, 십 학년 두 번째 대회는 영알, 영알츠입니다.
예, Young Arts입니다.
네, 영알츠는 뭐죠?
Young Arts 대회는 Scholastic 제가 앞서 설명해 드렸는데요. 양대 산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Young Arts 같은 경우에도 creativity, artistic 이런 element를 많이 요구하는 에세이 대회를 하는데요.
음.
그 안에서 poetry도 있고 non-fiction, fiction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창작이 메인이 된 글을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런 맥락에서는 Scholastic은 크게는 다른 것 같지 않습니다.
이해했습니다.
네.
영알츠는 주의사항이 저희가 구 학년, 십 학년 카테고리에 넣, 넣어놓긴 했는데 실제로는 십 학년부터 이제 참여가 가능하고요.
음.
대신에 주제가 자유롭다 보니까 이 대회에 관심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구 학년부터 서서히 한번 이제 드래프트를 좀 준비를 해보시고 제출은 십 학년 때 해보셔도 되다 보니까 구 학년, 십 학년 학생들이 참여하실 수 있고요. 어, 저희가 추천하는 구 학년, 십 학년 세 번째 대회는
베닝턴입니다. 베닝턴 칼리지 이제 버몬트에 있는 어, liberal arts college인데요.
음,
거기서 주최하는 또 다른 이제 Scholastic이랑 Young Arts 같은 Creative Writing 에세이 대회입니다.
음.
크게는 천오백 자가 이제 non-fiction, fiction에 적용되고요. 크게는 three different categories가 있는데요. Poetry가 있고, fiction이 있고, non-fiction이 있고.
네, 요거는 이제 영알츠랑 다르게 international 학생들도 참여가 가능하다 보니까 네, 많은 학생들이 이제 참여하실 수 있는 대회이고, 어, 저희가 추천하는 네 번째 십 학년 대회는 Journal of Student Research, 제이에스알입니다. 네, 제이에스알 같은 경우는 이제 큰 research paper를 이제 작성하는 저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research paper인데요. 내가 원하는 뭐 humanity든 아니면은 social science든 분야를 하나 선택을 해서 거기에 맞는 어, 토픽을 이제 내가 직접 만들고 거기에 맞는 이제 paper를 쓰는 건데, 많은 학생들이 제이에스알을 내가 나중에 그래도 좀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싶은 그런 분야랑 연결지어서 이제 쓰는 그런 이제 어, 형태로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걸 제이에스알이랑 잘 연결해서 해보실 수 있는 대회입니다.
네, 유일하게 저희가 앞서 설명해드린 그 구 학년, 십 학년 그 앞서 설명해드린 대회랑 다르게 유일하게 리서치가 메인이 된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맞습니다. 음. 네, 그럼 저희가 이제 마지막 카테고리인 십일 학년, 십이 학년, 이제 가장 어, high school에서 가장 선배 <laughs> 학년들이죠. 그 이제 십일 학년, 십이 학년은 어떤 지금 상황이죠? 에세이로 봤을 때?
아, 굉장히 바쁘고 힘든 시기입니다.
음,
당연한 말인데요. 특히 십이 학년 때는 이제 그때 원서를 제출하기 때문에.
음,
근데 이제 두 번째 semester부터는 나름 이제 어, 기다리고 마무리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크게는 삼 semester 바쁜 것 같아요.
음, 음,
십일 학년 때 이 semesters랑 십이 학년 때 첫 번째 semester 가을 학기. 요 삼 semester이기 때문에 이때는 학생들이 에이피도 시작을 하고요.
맞습니다. 음,
뭐 아이비 프로그램이면 아이비도 하고 그 기본적인 클래스 외에도 extra curricular도 있고 에이피, 아이비 같은 advanced class도 있고 여러 가지 hobby 이런 것들을 시작을 하는 단계보다는 시작을 하고 있는 거를 조금 더 maximize 하는 다- 시기 플러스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이기 때문에
음. 저희가 십일 학년, 십이 학년 에세이 대회 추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보통 이제 고객분들이 어, 십이 학년에는 그냥 이제 원서 제출하고 다 마무리하는 시기인데 무슨 대회를 해?
음.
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 말이 맞기도 하지만 틀리기도 하다는 점이 있는데요. 어, 물론 십일 학년까지 최대한 결과를 잘 내고 그거를 이제 십이 학년 이제 원서 쓸 때 쓰는 게 가장 큰 목표이긴 하지만, 우리가 십이 학년 때 이제 원서 쓰다 보면은 regular까지 이제 대부분 많이 가잖아요. regular까지 갔을 때 어, waitlist의 결과를 받으면은 그 진짜 결과를 기다리기까지 어떤 수상 내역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어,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사실상 대회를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다 보니까 물론 내가 십일 학년까지 결과를 내는 게 일차적인 목표이긴 하겠지만 에세이 대회는 조금 더 길게 봐서 십이 학년까지 같이 준비를 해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십이 학년한테 추천하는 저희가 첫 번째 대회는 HIEEC, Harvard International Economics Essay Contest입니다.
이거는 이제 economics 경제, 저희가 앞서 다뤘는데 영상에서 high school 학생들에게 경제라는 게 조금 생소하긴 하지만 그래도 경제가 메인이 된 에세이 대회입니다.
음. 음.
크게는 네 개의 프롬프트를 주고요. 굉장히 디테일한 프롬프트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히 토픽을 고르실 필요가 없습니다.
음.
그래서 그걸 가지고 max 천오백 자를 이제 reference를 같이 이렇게 짬뽕을 해서, 짬뽕 좋아하세요?
네, <laughs> 엄청 좋아합니다.
아, 갑자기 배고프네요. 예.
<laughs>
섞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에세이를 잘 완성을 해서 submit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, 궁극적으로 이 에세이는 하버드의 나름 저명한 경제 교수가 리뷰한다고 하니까요. 많이 저희가 추천합니다.
네, 이 대회에 저희가 디테일 영상 찍을 때 설명드리긴 했는데, 이 HIEC 같은 경우는 십이 학년 학생들이 도전을 했을 때 그 결과 발표가 이제 이월 달, 그 다음에 삼월 달 이게 일 차, 이 차 발표가 나다 보니까 이게 딱 그 waitlist에 걸린 학생들이 그 최종 결과 나오기까지 기다리는 그 시기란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그때 좋은 결과가 있었다 하면 바로 학교 측에 업데이트해서 이게 이제 좀 내 결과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키가 될 수 있다 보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네, 저희가 추천하는 두 번째 대회는 음.
네. Columbia Law Review Essay Competition입니다. 콜롬비아 그 대학교 안에 있는 학부에서 단체에서 이제 주관하는 건데요. 정확한 토픽은 주지 않지만 큰 틀 플러스 디테일을 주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크게는 천오백 자를 쓰시면 됩니다.
네, 어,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, 그 다음에 international 학생들 다 포함해서 참여해 보실 수 있는 대회입니다.
네.
네, 그리고 저희가 추천하는 세 번째 십일 학년, 십이 학년 대회는요, 바로 Review.
Concord Review.
어.
Sorry. Yeah.
<laughs> 이 대회 같은 경우는 어, 리서치의 깊이도 그렇고 에세이 분량도 그렇고 정말 길고 준비 시간도 좀, 어, 더 많이 이제 공을 들여야 되는 그런 대회로 저희가 이제 분류를 하고 있는데요. 물론 구 학년부터 이제 준비할 수 있는 대회이긴 하지만 이 대회가 아무래도, 어, history 안에서도 좀 굉장히 그런 여러 layer를 이제 다루면서 좀 깊이 있게 글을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조금 더 학년이 높으면 높을수록, 물론 이거는, 어, 모두, 모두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학년이 높으면 높을수록 내가 조금 더 심도 있게 글을 쓸 수 있다 보니까, 어, 상대적으로 좀 고학년 학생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분류를 해 놓-, 놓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저희가 추천하는 마지막 십일 학년, 십이 학년 대회는 음,
아이피오입니다. International Philosophy Olympiad. 어, 말 그대로 그냥 올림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올림픽인데 이제 철학 올림픽이죠. 수학도 있고 chemistry도 있고 여러 가지 올림픽, 올림피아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철학인데 이거는 실제로 다른 에세이랑은 다르게 미리 쓸 수가 없고요. 대회장 가셔서 실제로 쓰시면 됩니다. 본선이 있고 예선이 있는데 예선은 크게는 한국 학생들은, 국적이 한국인 학생들은 한국에서 예선을 치르고 거기서 두 명이 본선에 가는데요.
음, 음.
매년 유럽 어딘가에서 <laughs> 개최를 하기 때문에 거기 가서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받고 그거에 대해서 쓰면 되는데 프롬프트가 실제로 유명한 철학자 thinker들이 한 말을 quotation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쓰기 때문에 다른 데랑은 좀 많이 그런 프롬프트 접근 면에서 좀 더 많이 시간을 투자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학이 너무 좋고 저처럼 철학에 관심이 많이 많다. 그러면은 네, 추천합니다.
네, 그래서 이제 저희가 대회 좀 엑기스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구체적인 것들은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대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앞서 말씀드린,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에세이 대회는, 어, 학년보다는 그 학생의 에세이 니즈나 관심사에 따라서 선택을 하는 게 조금 더 맞는 approach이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참고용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에 봐요. Tschüss!
감사합니다. Bye.